육이오 전쟁부터 유월 민주항쟁까지 이어지는 정치적인 흐름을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그 시기에 경제는 어떠했는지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육이오 전쟁 이전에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 귀속재산 처리법이라는 게 생겨요. 우리 농지개혁법하고 반민족행위처벌법 배웠었는데 그것과 같은 시기에 귀속재산 처리법이라 그래서 일본이 남기고 간 재산 중에서 공장이라든가 여러 산업시설들을 이제 불하, 어, 기업들로부터 돈을 받고 이렇게 소유권을 넘겨주게 됩니다. 이때 이제 불하를 받아서 크게 성장한 기업들이 뭐 삼성이나 한화나 에스케이 뭐 이런 기업들이에요. 그런데 육이오 전쟁으로 인해서 산업시설이 모두 파괴되고 생산 기반이 없어지게 되었죠. 그 이후에 우리나라 경제는 미국의 경제 원조를 기반으로 해서 발전해 나가게 되는데요. 미국에서 여러 물자와 또 돈을 제공해서 경제를 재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어, 지난번에도 이야기했지만 미국은 자본주의 세계의 어떤 부강함을 보여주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많이 지원해줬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어, 그걸 바탕으로 우리가 이제 전쟁 이후에 파괴된 것들을 복구해 나가고 경제를 되살려 나가는데, 특별히 이제 이 당시에는 삼백산업이라는 것이 발전하게 됩니다. 삼백이라는 거는 밀가루, 설탕, 면화 이렇게 하얀 제품을 생산하는 세 가지 산업이다 해서 삼백산업이라고 불러요. 어, 이 삼백산업의 원료들은요, 미국에서 우리한테 보내준 것들입니다. 밀, 사탕수수, 목화솜 이런 것들을 미국이 우리한테 보내줘서 그걸 우리는 가공해서 팔게 됩니다. 어, 근데 미국이 그냥 지원을 해준 게 아니라 미국이 지원을 해준 만큼 우리나라도 그 비용을 적립해야 돼요. 그리고 그 적립된 돈은 미국의 감독 아래에 경제 개발을 위해 사용하게 됩니다. 어, 이 돈을 우리가 대충 자금이라고 하는데 교과서에도 이렇게 나오죠. 그런데 한 가지 문제가 뭐냐, 이 원조 물자를 분배해서 기업들이 물건을 생산해내는 과정에서 기존의 기업들이 신규 기업의 진입을 방해하고 기존의 기업들이 정경유착을 통해서 독점적인 지위를 가져가려고 합니다. 이러한 과정들이 반복되는 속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재벌이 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미국이 도와줘서 우리 경제가 빠르게 회복하고 성장할 수 있었지만 부작용도 있었는데요. 미국의 농산물이 대량으로 유입되는 과정에서 국내 농산물 가격이 폭락하게 됩니다. 미국은 자기네 생산물 중에 남는 것들을 우리한테 많이 보내줬는데, 그래서 밀, 사탕수수, 목화, 삼백산업의 원료가 우리한테 많이 들어온 거였어요. 근데 이 중에서 밀은 음, 빵이라든가 뭐 면을 만드는 데 사용이 되죠. 이 당시 정부에서는 분식이라고 해서 쌀 대신에 밀로 만든 음식을 먹어라 하면서 장려를 하기도 하거든요. 그렇게 되니까 우리나라 농가들 입장에서는 이제 피해를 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농가의 소득이 굉장히 많이 감소하게 되고요. 농촌에서 일해서는 먹고 살기 힘들다 생각한 사람들이 이제 도시로 도시로 이주를 하게 되는데, 이 사람들이 뭔가 대책이 있어서 온 게 아니라 그냥 일자리를 찾아서 온 거다 보니까 도시 빈민이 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 미국이 무상 원조를 축소하게 됩니다. 이제 육이오 전쟁 이후에 한동안 무상으로, 그러니까 공짜로 우리한테 줬다면 이제 계속해서 공짜로 주는 건 미국 입장에서도 부담이 되죠. 미국 경제에도 부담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유상차관, 그러니까 빌려주는 형식으로 바꾸게 됩니다. 그럼 우린 나중에 갚아야 되는 거니까 그냥 무제한으로 이렇게 빌릴 순 없죠. 이것이 우리 경제에 충격파로 다가오게 됩니다. 그래서 경제가 조금 침체돼요. 이게 사일구 혁명의 배경 중에 하나였습니다. 어, 그래서 이승만 정부 때부터 우리는 자립적인 경제, 우리 스스로 헤쳐나갈 길을 생각해야 되는구나 판단을 해서요. 경제개발 계획을 이때부터 세우기 시작하고, 사일구 혁명 이후에 장면 내각도 이 이승만 정부를 뒤이어서 경제개발 계획을 계속해서 세우게 됩니다. 그래서 장면 내각은 경제 제일주의를 내세워서 경제를 최우선으로 생각하겠다 그러면서 국토개발계획과 경제개발계획을 추진하게 됩니다. 이제 국토개발계획은 산업 인프라, 사회 간접자본들을 확충할 계획을 세운 거고요. 그다음에 그걸 바탕으로 경제개발계획, 여러 가지 산업들을 부흥시킬 계획을 세웠는데 이 장면 내각이 유지됐던 기간이 너무 짧죠. 육십일 년 오월 십육일 날 오일육 군사정변이 일어나면서 장면 내각의 경제개발계획은 실패로 돌아갔고 이제 박정희 정부 때 경제개발계획이 본격적으로 추진이 됩니다. 이전에 세웠던 계획들을 바탕으로 박정희 정부가 계획을 완성했고요. 그 계획을 이제 국가 주도로 추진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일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시작됩니다. 목표는 자립경제, 우리 스스로 먹고 살 수 있는 경제의 구조를 만들자라는 거였는데 이 경제개발을 위해서는 투자할 돈이 좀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통화개혁을 했어요. 어, 통화개혁이라는 거는 화폐의 단위를 바꾸는 건데 이걸 하게 되면 이제 사람들이 집에 가지고 있는 현금을 갖고 와서 새로운 돈으로 바꿔야 됩니다. 그럼 그 새로운 돈이 나올 때 정부에서는 그 새로운 돈으로 바꿔주는 양을 제한하고 나머지 돈들은 저축을 하게 하거나 주식을 주려고 한 거예요. 그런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은행으로 돈을 바꾸러 오지 않아요. 왜냐면 정부가 생각했던 것보다 사람들이 돈을 많이 갖고 있지 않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경제개발을 위한 자금을 마련하는 게 어려웠고요. 초반에 성과가 부진했습니다. 그래서 경제개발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일본과 한일 협정을 맺기도 하고요. 차관을 도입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다른 나라로부터 돈을 빌리기도 하는 거죠. 독일로부터 이제 차관을 받으면서 우리나라에서 광부나 간호사를 이제 파견하기도 했어요. 어, 이 차관들을 바탕으로 이제 노동 집약적인 산업을 육성하게 되는데 요즘에 뭐 나이키나 이런 데서 신발을 사면은 베트남이라든가 아니면 방글라데시 뭐 이런 데서 생산되는 물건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이 원래는 이 당시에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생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의류, 신발, 가방 이런 것들을 노동 집약적으로 또 가공무역, 원재료를 사와서 우리가 제품을 만들어서 수출하는 형태로 그래서 수출 주도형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해외 시장으로 진출하면서 경제 성장이 굉장히 빠르게 되었는데 반대로 대외 의존성이 좀 심해진 측면이 있게 됩니다. 그렇게 제일 차 경제개발 계획이 지나고 나서 이제 육십칠 년 두 번째 경제개발 계획이 시작되는데요. 세계 경제가 호황을 맞으면서 수출 위주의 정책을 폈던 우리들도 굉장히 발전, 경제적으로 발전하게 되고요. 그리고 베트남 파병으로 인해서 이제 외화가 들어왔다 그랬죠. 그래서 경제개발 자금이 충분히 또 확보가 되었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이제 도로나 항만 같은 사회 간접 자본을 확충하게 되는데, 그래서 어, 경부고속도로를 만들거나 또 포항제철, 이제 많은 산업의 기본 재료가 되는 철강을 우리가 직접 생산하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업단지를 건설하게 되는데 그 외에도 시멘트나 전력 같은 기간산업, 그러니까 사회 간접자본이나 기간산업 모두 산업을 움직이기 위한 기본적인 재료들인 겁니다. 그런 것들을 충분히 마련하면서 이제 중화학공업, 더 높은 단계의 공업으로 발전하고자 하는 그런 시도를 하게 됩니다. 일 차 경제개발계획 때 진행되었던 많은 산업들은 다 경공업 위주였거든요.
자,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말에 세계 경제가 갑자기 또 침체됩니다. 어, 자본주의 경제는 오르락 내리락 이런 사이클이 있는데 육십 년대 초중반에는 괜찮다가 육십 년대 말에는 이제 내려가는 사이클이 된 거죠. 그렇게 되면서 수출 실적이 좀 다시 부진해지고 외국이 우리한테 돈을 많이 빌려줬는데 자기네도 이제 경제적으로 어려워지니까 외채를 상환하라, 우리한테 빌린 돈 갚아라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그런 가운데서 조금 경제적인 압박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칠십 년대에 들어서 제삼 차, 사 차 경제개발 오 개년 계획이 시행되는데 이때는 이제 중화학공업으로 우리의 경제적인 체질을 바꾸자 하면서 투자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규모 산업단지가 건설되고 거기서 석유화학, 철강, 비철금속, 조선, 전자공업 같은 것들을 하게 되는데 여전히 우리가 세계적인 순위권에 드는 산업들이 이때 시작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이 중화학공업도요, 수출 주도형으로 일, 이 차 때랑 비슷합니다. 수출 주도형으로 어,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해외 수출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근데 이게 중화공업은 물건의 단가가 경공업보다 더 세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히려 더 대외 의존도가 높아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그렇다 보니까 천구백칠십 년대에 세계 경제가 다시 한번 내려가는 사이클을 만났을 때 우리도 엄청난 이 타격을 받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팔삼 긴급 경제 조치라는 걸 통해서 기업을 지원했다라고 하는데 이제 기업들이 가지고 있는 빚을 거의 무이자에 가깝게 해결해 주는 겁니다. 음, 기업들이 빚 때문에 망하면 안 되니까 그냥 빚 문제를 나라가 나서서 해결해 준 거예요. 그런 노력 끝에 우리나라에서 중화학공업의 비중이 점점점 증가하고요. 칠십 년대 말에는 중화학공업이 경공업을 추월하고 수출에서도 사십 퍼센트 이상의 비중을 차지하게 됩니다. 수출 백억 달러도 돌파하고 또 우리나라 사람들도 임금이 증가하니까 수요가 따라서 늘게 됐고요. 통화량이 증가하고 또 이 즈음에 국제 원자재 가격이 상승하면서 이런 여러 가지 경제 요소들의 영향으로 물가가 상승하는 인플레이션 현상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어, 국제 원자재 가격이 올랐다 그랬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두 차례의 석유 파동이 있게 됩니다. 어, 이 석유 파동들이 우리나라 경제에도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요. 제일 차 석유 파동은 이란과 이스라엘 사이에 전쟁이 발발해서 그게 영향을 미쳤는데 이때 석유 가격이 네 배나 오르게 됩니다. 그래서 긴급조치가 여러 차례 발표됐는데 그 중에 삼 호는 민주화 탄압이 아니라 경제 위기 때문에 발표된 긴급조치입니다. 그래도 이 일 차 석유 파동 시기의 경제 위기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이때 중동 건설 사업에 진출하면서 외화를 많이 벌어오게 되거든요. 이걸 오일 달러라고 하는데, 어, 중동은 석유를 팔아서 돈을 많이 벌었죠. 그 돈을 오일 달러라고 흔히 이야기를 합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벌어들이면서 그걸로 극복을 하게 됩니다. 어, 제이 차 석유 파동은 이란의 원유 수출 중단 때문에 발생했는데 이것 때문에 원자재 비용이 증가하니까 물가가 상승하면서 경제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그리고 또 이때 기존의 한국 경제에 누적되어 왔던 문제들이 함께 터져나오게 되는데요. 중화공업에 대한 과잉 투자, 그러니까 막 중복 투자가 많았어요. 하나의 산업을 여러 회사가 동시다발적으로 하면서 나라가 이걸 다 지원해주다 보니까 국가 재정에 굉장히 위기가 찾아왔고요. 그리고 이런 경제 위기 때문에 기업들도 굉장히 위험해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중화공업의 성장이 둔화되면서 국제적인 영향과 더불어서 우리나라의 그런 구조적인 문제로 인해서 경제 위기가 발생했고, 이게 이제 박정희 정권 말기에 정부가 인기를 잃게 되는 배경이 되기도 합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들어서면서 전두환 정부는 이제 이 박정희 정부 때의 경제적인 문제를 해결하고자 나서게 되는데요. 중화공업에 대해서 구조조정을 해서요, 산업의 중복 투자를 조정합니다.
그래서 뭐 조선사업은 이쪽 회사에서 더 많이, 석유화학은 이쪽 회사에서 더 많이. 어, 그래서 회사별로 주력 산업들을 조금 나눠서 교통정리를 하게 되고요. 이걸 바탕으로 경제 위기를 극복하게 됩니다. 어, 마치 언론을 통폐합시켰던 것처럼 여러 산업체들도 흡수나 합병 등의 방법을 이용해서 싹 정리를 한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돈을 잘 벌 수 있는 그런 사업들에 대해서는 모든 회사들이 입맛을 다시게 되잖아요. 그걸 서로 얻기 위해 경제인들이 정치인들한테 막 이제 로비를 하고 부정부패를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정경유착이 심화되고 또 그렇게 산업 구조가 정리되는 과정에서 특정 기업들이 재벌로 성장하게 되는 그런 좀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기도 했습니다. 재벌이 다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우리나라의 재벌 구조로 인해서 생긴 경제적인 왜곡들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천구백팔십 년대에 삼저 호황이라 그래서 저금리, 저환율, 저달러라고도 이야기해요. 그 다음에 저유가. 이 당시에 금리, 환율, 유가가 낮았는데요. 어, 미국이 경기 부양을 위해서 금리를 낮추니까 이제 미국이 낮추면 많은 나라들이 따라서 낮추거든요. 어, 그러면은 은행에 돈을 넣어도 이자가 안 나오니까 투자가 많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일본에 비해서 우리나라가 환율에서 유리한 위치에 서게 됩니다. 그래서 외국에서 한국 물건을 많이 사주니까 우리가 수출이 잘 되죠. 어, 그리고 저유가로 인해서 원자재 가격이 떨어집니다. 어, 원자재 가격이 올라가면 우리도 따라서 물가가 올라가고 경제 위기가 막 찾아왔잖아요. 어, 그런 것들이 안정되니까 이 천구백팔십 년대에 이 세 가지가 낮아서 우리나라 경제가 발전했을 때를 삼저 호황이라고 하게 되는 겁니다. 자동차, 가전제품, 기계, 철강 등의 중화학 공업이 발전하고요. 반도체 산업에 발을 내딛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고도 성장을 달성했다 그랬는데 천구백팔십 년대 말이 되면요, 국민소득이 오천 달러를 돌파해요. 어, 육이오 전쟁 끝나고 세계 최빈국이었는데 이제 국민소득이 오천 달러를 돌파하고요. 그 다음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에이펙, 어, 올해 이제 경주에서 에이펙 회의가 열리게 되는데 아시아 태평양 경제 공동체인데 이거 설립하는데 우리나라가 참여하게 됩니다. 어, 그러니까 그만큼 경제적으로 다른 나라들과 함께 할 수 있을 정도의 수준까지 올라가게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몇 가지 부작용도 살펴보고 여러 노동운동도 살펴보겠지만 우리나라 경제가 굉장히 크게 성장하였다. 이거는 명확한 사실입니다. 그렇게 경제가 성장하면서 우리 사회와 그리고 사람들의 삶이 변화하게 되는데요. 경제의 성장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나라의 산업 구조가 변화하게 됩니다. 백십사 쪽 왼쪽 위에 도표에도 나오는 건데 산업 구조가 이제 서비스업과 광공업이 점점 늘어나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죠. 어, 그리고 우리나라의 국민소득이 점차로 상승하는 그래프를 볼 수 있게 됩니다. 이렇게 국민소득이 늘어나니까 생활 수준도 따라서 올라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 끝나고 나서 사셨던 분들보다 지금 훨씬 잘 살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우리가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 이후 사람들보다 잘 사니까 불만이 없는 것은 아니죠. 그러니까 이 경제성장 시기에 사셨던 많은 분들이 각자가 가지고 있는 자기들만의 문제가 있었던 겁니다. 어, 그것은 이제 사회 전반의 구조적인 문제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떤 개인적인 문제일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는 사회 전반의 구조적인 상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제 성장 과정에서 여러 부작용들이 나타났는데 이거는 선생님이 앞에 조금씩 조금씩 언급했던 부분들이에요. 우리가 한정된 자원을 가지고 경제 개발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있다 보니까 자원을 효율적으로 분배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특정 기업들에게 특정 산업, 특정 분야를 담당하게 하는 일들이 있었는데 그 과정에서 이제 그 특정 기업은 정부로부터 많은 특혜를 얻었죠. 그 특혜를 얻은 기업들이 이제 재벌로 성장하게 됩니다. 재벌이 나쁜 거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이 재벌이라고 하는 체제가 등장하면서 이들이 다른 기업들의 시장 진입을 방해한다거나 자기들의 기득권을 유지하려고 하죠. 그래서 다른 중소기업의 성장이 어려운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들이 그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정치권과 가깝게 지내면서 부정부패를 일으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정경유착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그리고 특정 산업을 특정 기업에게 몰아주다 보니까 시장 독점의 문제 같은 것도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경제개발 과정이 수출 주도형의 공업화였다라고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외국에 물건을 수출해야 됩니다. 그래서 무역에 굉장히 의존도가 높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가진 자본이 부족하니까 외국에서 빌려온다거나 아니면 한일협정 같은 걸 맺어야 된다거나 어, 이런 상황들이 발생했었죠. 그래서 외국 자본에 대한 의존도가 굉장히 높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세계 경제가 흔들리면 우리나라 경제도 바로 그 직격탄을 맞게 됩니다. 물론 세계화가 진전되는 가운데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세계 경제의 영향을 받게 되지만 어, 우리는 특별히 더 어, 직접적인 영향권 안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 경제 개발 과정에서 공장이라든가 새로운 산업들은 도시를 중심으로 발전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농촌은 낙후되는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그리고 미국이 원조를 많이 해주던 시절에는 미국의 원조로 인해서, 그 후에는 조금 이따 살펴보겠지만 정부의 정책들로 인해서 농촌에서는 소득이 많이 증가하지 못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사람들이 도시로 떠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경제개발에서 공장들이 들어서고 도시가 발전하는 곳들이 보니까 대체로 경부고속도로, 경부선 철도를 따라서 발전하게 됩니다. 상대적으로 호남 지역이라든가 강원도 지역은 소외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 지역 사람들의 불만이 쌓이면서 나중에 지역 감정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제도적으로 어, 오늘날처럼 뭐 최저임금을 잘 보장한다거나 여러 가지 노동자들의 권리를 보장하던 시대가 아니었죠. 그렇기 때문에 노동자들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었습니다. 이것들을 좀 구체적으로 몇 가지 살펴볼 텐데요. 먼저 농촌 문제입니다. 어, 미국이 원조를 많이 해줄 때는 미국의 농산물 원조로 인해서 농가 소득이 낮았고요. 그 이후에는 수출 위주의 경제개발 정책을 추진하면서 정부가 저곡가 정책을 추진하게 됩니다. 저곡가라는 거는 곡식의 가격을 낮게 유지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도시의 노동자들이 적은 월급으로 먹고 살기 위해서는 먹을 게 싸야 합니다. 그렇게 되니까 농민들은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정책적으로 비싼 값에 이 농산물을 팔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도시는 조금씩 조금씩이라도 소득이 올라가는데 농촌은 그게 훨씬 더딘 거예요. 그래서 소득 격차가 점점 커지니까 어떻게 되느냐, 이촌향도, 도시로 사람들이 떠나게 되죠. 그러니까 농촌에서 일할 사람들은 줄어들고 농촌에서 인구도 감소하고 농촌이 전반적으로 쇠퇴하게 됩니다. 농촌을 그대로 둘 수는 없어서 박정희 정부에서 새마을 운동이라는 것을 시작하게 됩니다. 어, 이 새마을 운동은 근면, 자조, 협동이라고 하는 구호를 내세우면서 농촌의 생활환경을 개선하고 농촌의 소득을 증대시키려는 목적을 가지고 이루어졌어요. 어, 그러니까 도시와 농촌이 함께 발전하는 것들을 추구했던 그런 운동입니다.
어, 개발도상국에서 이 도시 말고 농촌 지역, 지역을 개발하려는 이런 시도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새마을운동은 굉장히 성공적인 사례입니다. 그래서 아프리카에 있는 여러 나라들이나 개발도상국들이 지금도 이 새마을운동을 배우러 우리나라로 옵니다. 그래서 이 새마을운동이 진행되면서 농촌의 모습이 많이 변화하게 됩니다. 이제 초가 지붕이 없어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도로가 깔립니다. 어, 도로가 확충되고요. 그 다음에 뭐 전기가 도입된다거나 여러 가지 기반시설들이 농촌에도 조금씩 조금씩 깔리기 시작하고요. 그 다음에 농가에서 이제 주로 쌀농사를 지었으니까 쌀농사 외에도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들을 이제 정부가 제안을 한다거나 아니면 새마을금고, 여러분들 동네 보면 조금씩 있죠. 새마을금고. 어, 농민들의 금융 지원을 위해서 이런 새마을금고를 만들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촌의 인구는 계속해서 줄어들고 농가의 소득은 별로 늘지 않았는데요. 어, 소득 향상보다는 이 생활환경 개선, 음, 초가 지붕을 없앤다거나 도로를 깐다거나 이런 게 이제 새마을운동에서 주로 했던 일이고, 또 이게 사실 눈에 보이는 일이잖아요. 그래서 박정희 정부가 자신들의 치적으로 내세우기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유신체제를 정당화하는데 이 새마을운동을 끌고 오기도 합니다. 어, 농민들의 불만이 터져나왔던 사건 몇 가지를 같이 살펴볼 텐데요. 우리 교과서 백십오 쪽 아래쪽에도 나오고 있는데, 음, 함평 고구마 피해 보상 운동, 이거는 전라남도 함평이라는 동네에서 있었던 일인데, 농협이 이제 고구마 농사를 하면 모두 수매를 하겠다. 수매라는 건 사들인다는 거예요. 어, 고구마 농사를 지으면 사들이겠다라고 농민들한테 이야기를 해서 이 함평 지역의 농민들이 고구마 농사를 지었습니다. 근데 고구마 수확할 때가 되니까 농협이 이걸 사지 않겠다. 어, 이 말을 바꿔버린 거예요. 농민들 입장에서는 농협이 산다 그래서 농사 열심히 지었더니 그럼 이거 어떻게 하냐. 어, 그 모든 비용과 이후의 처리를 농민들이 감당해야 됐던 거죠. 그거에 대해서 보상을 요구하는 시위가 일어납니다. 근데 이거를 정부가 어떻게 했냐? 어, 당연히 탄압했겠죠. 이 정부가 탄압하니까, 어, 이 농민들이 더 화가 나서 더 거세게 저항을 하게 됩니다. 그 저항 끝에, 어, 정부가 이 고구마 농사 피해 입은 사람들한테 보상을 하도록 했고요. 그 모습을 본 전국의 농민들이 어, 이렇게 목소리를 높이니까 우리의 권익을 찾을 수 있구나. 그래서 전국적인 농민단체가 형성되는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 고구마 농사로 피해를 입은 것과 비슷하게 경상도 안동 지역에서는 감자 농사를 짓고 피해를 본 사람들이 있었는데, 이 감자 농사로 피해 본 분들이 나중에 결국 보상을 받습니다. 어, 이 보상을 받는데 앞장섰던 분이 오원춘이라는 분이었는데, 근데 이 사람이 이제 정부로부터 끌려가가지고, 어, 여러 가지 고생을 하게 돼요. 그렇게 되니까 농민운동에 앞장섰던 사람이 탄압당하는 거죠. 어, 이걸 지켜보던 가톨릭 농민회, 어, 가톨릭은 천주교입니다. 천주교. 가톨릭 농민회가 요거에 반발하면서 시위를 일으키게 됩니다. 이 가톨릭 농민회는요, 한국 농민운동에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단체고요. 농촌 계몽과 농업정책 관련 운동에 열심히 참여했던 단체입니다. 농민들뿐만 아니라 노동자들도 굉장히 어려운 상황 속에 있었는데, 경제개발 계획이 시작되고 나서 이제 서울뿐만 아니라 여러 도시들이 형성되죠. 공장이 막 생기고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 곳들이 생깁니다.
어, 그쪽으로 사람들이 모이기 시작하는데 기반시설은 잘 되어 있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달동네가 생기기도 하고 도시의 여러 인프라 부족으로 인해서 나타나는 문제들이 생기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일 차, 이 차 경제개발에서는 노동 집약적인 경공업들이 많이 발전했다 그랬죠. 어, 그렇게 되면서 노동자의 수는 굉장히 증가했는데 노동자들의 처우를 개선하는 데에는 굉장히 소극적이었습니다. 그래서 노동자들은 작업 환경이 굉장히 나빴고요. 많이 일하는데 월급은 적은 그런 상황에 있었습니다. 어, 이거에 대해서 뭔가 목소리를 내면은 정부는 탄압을 하죠. 그리고 이 당시에 박정희 정부는 반공을 내세웠잖아요. 그러니까 노동운동하는 사람들을 좌익으로 몰아가면서 탄압하게 됩니다. 어, 그런 가운데 이제 전태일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전태일이라는 분은 어려서부터 이제 가정 형편 때문에 공장에서 일을 하게 됐는데 서울의 동대문 쪽의 평화시장이라는 곳에서 재단사, 어, 옷 만드는 일을 하게 된 거죠. 어, 이분이 이제 어려서부터 일을 하다가 어느 순간 어, 뭔가 너무 힘든데 어, 지금 노동자들의 처우가 굉장히 안 좋으니까. 근데 그 과정에서 근로기준법이라는 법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동자들의 권익을 법이 지켜주도록 쓰여 있는 거예요. 없던 게 아닙니다. 다만 안 지켜질 뿐이었어요. 그래서 이 전태일이 회사를 찾아가서 또 관공서를 찾아가서 근로기준법이 지켜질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노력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번번이 다 실패하고 막히게 되니까 끝내 이분이 이제 청계천변에서 스스로의 몸에 불을 지르는 분신을 시도하면서 이제 근로기준법 준수에 대한 목소리를 높이게 됩니다. 또 결국 돌아가시죠. 어, 그렇게 되니까 많은 사람들이 근로기준법의 존재에 대해 알게 되고 우리의 목소리를 내야 되는구나 생각하게 되면서 노동운동이 활성화되고 노동조합이 결성됩니다. 어, 전태일 분신 사건의 영향으로요. 그리고 많은 종교인들과 지식인들도요, 이 노동자들의 상황에 관심을 가지게 되면서 노동자들을 돕는 여러 일들을 하게 되는데 어, 노동운동을 지원한다거나 야학을 만들어서 노동자들이 공부할 수 있게 도와준다거나, 왜냐면 이 당시에는 가정 형편이 어려우니까 학교를 제대로 다니지 못하고 이 노동 현장에 뛰어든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대 이제 삼 차, 사 차 경제개발계획 때 중공업 위주로 산업 구조가 또 재편되기 시작하면서 노동 집약적인 산업, 그러니까 경공업이 침체되기 시작하고 경기가 안 좋으니까 노동자들에 대한 대우가 더 안 좋아지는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아까 노조가 생겼다 그랬죠? 어, 노조들이 반발하게 되니까 정부가 노동운동을 또 탄압을 하겠죠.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어용노조라 그래서 어, 정부의 편을 들거나 회사의 편을 드는 그런 노조를 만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노동조합이 노동자의 편이 아니라 반대편에 서 있는 거예요. 어, 그 과정에서 이제 여러 노동운동들이 일어났는데 특별히 여성 노동자들과 관련된 사건들이 좀 있었는데요. 어, 왜 그랬냐? 어, 이 경공업 분야에서는 여성 노동자들이 굉장히 많이 일을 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어, 그래서 동일방직 사건이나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 모두 여성 노동자들 중심으로 있었던 사건인데요. 동일방직 사건은 어용노조와 회사가 이제 정말 노동자들이 만든 노동조합을 자꾸 방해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노동자들이 이거에 반발하면서 크게 부딪혔던 사건이에요. 어, 교과서 백십육 쪽에도 사진이 나오는데 막 어용노조랑 회사가 반발하는 노동자들한테 똥물 뿌리고 막 이런 일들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와이에이치 무역 사건, 어, 우리 박정희 정부 말미에 등장했던 사건이죠. 어, 이것 때문에 김영삼 신민당 총재가 국회의원에서 제명되고 부마항쟁까지 이어지는 그런 사건이었는데요. 와이에이치 무역의 이 경영진 사장이 굉장히 부패한 모습을 보이게 되니까 노동자들이 그거에 대해서 반발했는데 그렇게 되니까 이 사장이 회사 문 닫고 외국으로 튀어버린 겁니다. 어, 그래서 노동자들이 그거에 대해서 또 항의하면서 시위를 일으키면서 그 과정에서 일어났던 게 와이에이치 무역사건, 신민당이 들어갔다가 탄압당하는 과정에서 노동자가 또 한번 돌아가시고 이런 일이 있었죠. 어, 그래서 우리가 육이오 전쟁 이후에 굉장히 빠르게 경제 성장을 했지만 또 그 이면에는 여러 어려움들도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